자, 여기는 베네치아의 300년 된 커피숍입니다. 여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300년 된 커피숍입니다. 저기가 정면이고요. 아, 여기 거울을 방. 자,
잘못 시켜가 라떼 시켰어요.
뭐죠?
설탕 넣으면 되잖아.
이 뭐지? 자, 뭔지. 자,
기쁜 뜻이 있었어요.
빈 컵에다가 여기 커피를, 오, 뜨거. 이 커피를 여기 커피를 이렇게
나.
야, 우리 유튜버한테 찬도 좀 받아야 안 되나 우리?
부어서
더 먹으려고 더
그
아니
붓네.
다음에 우유를
<laughs> 특별 출연을 이렇게 하는데
행동만 해도 되는데 자꾸 더 먹으려고 양을 자꾸.
이렇게 부어서 여기 초콜릿과 설탕을 다 넣어야지 먹을 수가
저렇게 하면 통영 커피가 되네.
달달함 너무 달달합니다.
있습니다. 네, 초콜릿도 넣었습니다.
이렇게 먼저 먹어보고 우유 나중에 넣어야지.